시민들은 연휴 시작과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서울 종로구 헌법재판소와 광화문 앞에 모여 3.1 운동 106주년을 기념하면서 그 정신을 잇고 윤석열 대통령 파면과 내란 조기 종식을 외쳤습니다. 1일 오후 2시 헌재 인근 안국역 1번 출구 앞에서는 윤석열 파면, 국힘당 해산 129차 전국집중 촛불문화제가 열렸습니다. 주최 쪽 추산 8만여 명의 시민들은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특급 범죄자 김건희를 구속하라, 내란 정범 국힘당을 해산하라, 내란범들을 철저히 단죄하자, 전쟁을 부르는 대북전단 살포, 처벌하라고 외쳤습니다. 사회를 맡은 김지선 서울촛불행동 공동대표는 헌법 제1조와 제2조대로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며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에게서 나온다며 우리 헌법은 3.1 운동의 생생한 정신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그런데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3.1 운동 가르침이 통합이라고 했다. 내란범과 무슨 통합이냐, 범죄자는 처벌이 먼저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자연 도봉촛불행동 회원은 3.1 운동은 타민족을 향한 항거였지만 어이없게도 지금은 제 민족에게 총칼을 겨눈 윤석열 대통령의 친일 쿠데타에 대한 항거라며 윤 대통령은 헌재 탄핵 재판에서도 속죄 없이 아스팔트 극우를 향한 외침으로 폭력을 발생시켰다. 현대 정치사 이래 모든 악의 근원이자 오만하고 더러운 원흉이 사라지고 나면 그 언저리에 있었던 떨거지도 샅샅이 찾아 단죄하자고 주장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손명수 의원은 통기타를 어깨에 메고 나와 대중가요 타는 목마름으로와 일어나를 열창했습니다. 그는 우리 선조들이 독립만세를 외쳤던 그 심정으로 민주주의 만세를 외쳐보겠다고 했습니다. 촛불 시민들도 손 의원의 열창에 호응해 분위기는 한층 더 고조됐습니다. 민주당 추미애 의원도 3.1절을 기념해 태극기를 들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애국선열을 기렸습니다. 추 의원은 윤석열은 민주공화국의 반역자라며 윤석열은 헌재에서 야당에 의해 내란 공작, 탄핵 공작을 당했다고 한다. 명태균과 김건희 대선 경선 여론조작이 하나씩 드러나니 윤석열은 이를 모면하고자 내란을 일으켰으면서 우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추 의원은 윤석열을 조속히 심판해야 한다며 윤석열은 민간인 노상원과 함께 부정선거와 유언비어로 선거관리위원회를 습격했다. 윤석열을 비판하는 세력을 반국가 세력이라고 하고 가짜뉴스라고 우겼다. 윤석열이 뿌려댄 독극물에 오염된 지지자들은 서부지방법원을 습격하고 사법 질서를 무너뜨렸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어제는 국힘 주진우 의원이 공수처를 물어뜯자마자 검찰이 공수처를 압수수색했다며 검찰은 내란에 가담한 것이 명백하다. 그런데도 셀프 수사로 검찰만 수사 대상에서 제외하더니 본색을 드러내는 것이다. 검찰은 내란 수사 방해를 중단하라고 규탄했습니다. 추 의원은 헌재의 신속한 탄핵 인용만이 무너진 법을 회복시킬 수 있다며 대한민국의 불확실성을 조속히 종결시켜달라. 106년 전 3월 1일 우리 선조들이 대한독립과 자주를 외쳤던 것처럼 국민들과 함께 외쳐보겠다.
헌재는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추 의원 발언 후 펑크록 밴드 타카피가 독립군가 치고 달려라 임을 위한 행진곡 살아야겠다 등을 끝으로 이날 촛불문화제가 마무리됐습니다. 촛불 시민들은 오후 3시 30분에 같은 장소에서 열리는 야오당 윤석열 파면 촉구 범국민대회에 참가했습니다. 주최 쪽 추산 10만 명의 시민이 모였고 당 지도부 포함 의원 130명이 참석했습니다. 야오당 윤석열 파면 촉구 범국민대회에 사회를 맡은 민주당 김용만 의원은 오늘은 4.19 혁명, 부마민주항쟁, 5.18 민주화운동, 6월 항쟁, 촛불혁명의 근간이 된 것이 3.1 운동이라며 그날의 정신을 다시 되살려 민주헌정 수호를 위해 야5당이 함께 이 자리에 모였다. 지금 내란 세력은 민주주의를 훼손하며 국민의 뜻을 짓밟았다. 1919년 우리 선조들이 대한민국 만세를 외쳤듯이 우리는 국민 주권을 되찾기 위해 싸우자고 말했습니다. 김 의원은 범국민대회에서 시민들과 함께 내란 종식 민주수호, 윤석열을 파면하라, 헌정파괴 극우 세력, 이 땅에서 몰아내자, 내란동조 국민의힘, 국민들이 심판한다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이어 국민의례, 애국가 제창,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을 한 뒤 야5당 대표들은 무대에 올라와 시민들과 당원들에게 인사했습니다. 이어 진행된 야5당 대표들의 발언 시간에 사회민주당 한창민 대표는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3월이 왔다며 윤석열 파면을 시작하는 3월 1일이자 위대한 평화혁명인 3.1 운동이 있는 날이기도 하다. 내란 세력이 완전히 종식되며 극우 폭동 세력이 민주주의를 위협할 수 없고 윤석열 내란 일당이 무너뜨린 원칙과 상식이 회복되길 바라고 있다고 했습니다. 한 대표는 우리는 곧 새로운 민주정부를 만들 것이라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민주주의를 확장하는 것이다. 시민사회가 신뢰하고 연대할 때만 민주주의가 확장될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선 낡은 정치 시스템과 문화를 바꿔야 하니 신뢰와 연대로 함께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기본소득당 용혜인 대표는 12월 3일 시민들이 국회 앞을 막지 않고 야당 국회의원이 비상계엄을 해제하지 못했으면 어떻게 됐을까라며 윤석열이 원칙인 나라가 됐을 것이며 시민들은 자유롭게 대화하지도 못했을 것이다. 경제가 무너지든 말든 시민이 고통받아도 쳐다보지 않는 정권이 이어졌을 것이다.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시간은 100년 이상 나락으로 떨어졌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내란 수괴의 완전한 청산을 해내자며 윤석열 한 명의 파면으로 만족할 수 없다. 내란 사전 모의에 누가 얼마나 가담했고 알고도 묵인한 것 아닌지 명명백백 밝혀야 한다. 우리에게는 내란 세력 심판과 동시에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이라는 책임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진보당 김재연 대표는 야5당이 손을 맞잡고 공동 집회를 열 수 있어서 참 든든하다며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은 최후 변론에서 간첩이라는 단어를 25번 언급했다. 말끝마다 야당, 민주노총, 북한, 중국 탓을 하는데 윤석열 정권의 국정원, 방첩사, 검찰, 경찰은 대체 임기 내내 뭘 했단 말이냐고 지적했습니다. 김 대표는 윤석열의 걱정은 따로 있었던 것이라며 우리가 이 자리에서 단결하는 것이 윤석열의 걱정이다. 국민 여러분, 이제 대통령의 파면이 눈앞에 다가왔지만 국민의힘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윤석열 파면 이후에도 멈추지 않을 극우 정치를 확실히 제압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조국혁신당 김선민 대표 권한대행은 윤석열의 파면이 끝이 아니라며 내란 세력을 제외한 모든 정당과 시민사회가 단단히 연합해 압도적 승리로 집권해야 한다. 조국혁신당은 정권 교체의 쇄빙선이 될 것이다. 우리 함께 압도하는 정권 교체를 이뤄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김 대행은 다음은 탄핵을 넘어 새로운 대한민국을 이뤄내야 한다며 무소불위 검찰이 해체되고 사회권이 보장돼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들어야 한다. 그에 앞서 내란 특검, 명태균 특검을 반드시 이뤄내 내란의 전모를 파악해 역사에 기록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가수 강산에의 깨어나와 넌 할 수 있어 공연이 있었습니다. 강산에 씨는 함께 연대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며 12월 3일 그날 밤 소식을 듣고 국회로 달려가 주신 시민과 의원, 국회 당직자, 보좌관 등 수많은 여러분에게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먼저 시민 여러분이 목숨 걸고 싸워주신 덕분에 살았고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다며 감사 인사로 발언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우리 모두가 꿈꾸는 세상은 소수 강자의 폭력 지배가 인정되는 세상이 아닌 홍익인간의 이념으로 서로 존중하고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대동세상 아니냐며 이름 없는 민초들의 피땀으로 대한민국은 세계 5위 군사 강국, 10위권 경제 강국이 됐다. 이러한 물질적 성장을 넘어 김구 선생이 꿈꾼 문화 강국도 이룬 나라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대표는 12월 3일 윤석열이 경찰과 군을 동원해 국민을 위협하고 용서받지 못할 역사적 반동을 일으키려 했지만 다시 시민들이 광장에서 군사 반란을 저지했다며 총칼과 장갑차를 두려워하지 않고 맨손으로 싸운 우리다. 부정한 욕망이 만든 어둠을 응원봉의 빛으로 걷어내며 국민의 위대한 역사로 만들어 나간 우리다. 그런 우리가 자랑스럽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내란으로 인한 국민의 고통이 너무 크다며 자영업자들은 IMF 때보다 더 큰 고통을 겪고 있으며 수출 기업은 내란 때문에 위기로 몰리고 있다. 어려운 국민의 삶이 벼랑 끝으로 몰리고 있다. 분단 국가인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평화와 안보마저 위태로워졌다고 비판했습니다. 이 대표는 끝으로 아직 내란은 끝나지 않았고 빛의 혁명도 완성되지 않았다며 어둠이 짙을수록 새벽은 가까우며 영원할 것 같은 겨울도 가고 봄이 온다. 아름답고 따스한 봄을 두 손을 함께 잡고 만들어 나가자. 희망의 대한민국을 우리 손으로 만들어 나가자고 선언했습니다. 이 대표의 발언을 끝으로 야 5당 의원들과 시민들은 함께 3.1절 대형 태극기를 넘기는 퍼포먼스를 하며 내란 종식 민주수호 윤석열을 파면하자고 외쳤습니다.